최근 넷플릭스에서 공개된 드라마 브리저튼의 인기가 뜨겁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브리저튼과 할리퀸의 연결고리입니다. 무슨 이야기인지 시작해볼까요? 오늘도 바쁜 직장인들을 위해 꼭 필요한 상식만 짧은 시간에 채우는 상식왕! 브리저튼은 줄리아 퀸의 할리퀸 소설을 드라마한 작품인데요. 오늘은 할리퀸 소설이 무엇인지, 그리고 브리저튼의 인기 요인과 우리에게는 익숙하지는 않지만 인기가 고공행진 중인 두 남녀 배우 피비 디네버와 레지 장페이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할리퀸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보통 배트맨 시리즈에 등장하는 조커의 여자친구 할리퀸을 떠올리실 텐데요. 할리퀸은 이탈리아어 아를레키노의 영어식 명칭입니다. 할리퀸은 울긋불긋한 색깔의 다이아몬드가 들어간 옷을 입은 광대 캐릭터를 뜻하며, 퀸 하면 아무래도 여왕을 뜻하는 영어 퀸이 연상되지만 사실은 할리퀸의 퀸은 여왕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여성뿐만 아니라 남성에게도 쓸 수 있는 표현입니다. 그렇다면 할리퀸 소설이라는 말은 어디서 나온 것일까요? 신기하게도 할리퀸 엔터프라이즈라는 한 출판사의 이름에서 시작됩니다. 처음에 할리퀸 엔터프라이즈는 영국이나 미국의 출판 권리를 캐나다에 팔기 위한 작은 서점이었는데요. 요리책을 포함한 다양한 장르를 다루었습니다. 초반에는 책이 팔리지 않다가 1950년대에 로맨스 소설을 출간해 큰 인기를 얻기 시작했습니다. 이를 계기로 독자의 타깃을 분석하고 마케팅에 엄청난 노력을 한 결과 오늘날 할리퀸 엔터프라이즈의 팬덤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주로 여성들을 겨냥한 신데렐라 러브스토리에 설탕물이 듬뿍 담겨있는 이야기였으며 브랜드를 강화한 결과 로맨스 소설하면 할리퀸 소설이라는 대명사가 생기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배경으로 보면 앞으로 소개할 브리저튼도 할리퀸 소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는 궁금하셨던 브리저튼의 인기 요인과 두 주인공 피비 디네버와 레지 장페이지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볼까요? 브리저튼은 인기가 많았던 가십걸과 오만과 편견을 적절하게 섞어놓은 것 같은데요. 19세기 영국 상류층의 사교계 진출에 대한 내용을 다루다 보니 화려한 의상과 배경으로 눈이 매우 즐겁습니다. 또한 분위기가 상반되는 아리아나 그란데의 Thank You Next와 빌리 아일리시의 배드 가이와 같은 유명한 곡을 현악으로 연주해 드라마를 보면서 귀도 즐거웠다는 평이 많습니다. 아름다운 외모와 다양한 재능, 거기에 넘사벽 매력까지 갖고 있는 다프네가 최고의 바람둥이 공작인 사이먼과의 계약 연애를 시작하고 원하는 결혼까지 성공할 수 있을지 지켜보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우리에게 잘 알려지지 않은 여주인공 피비 디네버는 1995년 4월생 만 25살입니다. 영국 맨체스터에서 태어났고 2009년에 데뷔해 8개의 드라마, 한 편의 단편 영화에 출연한 그녀는 2020년 쇼다 라임스가 제작한 브리저튼의 첫 주연으로 발탁되었습니다.
여러 팬들과 해외의 영화 평론가들까지 그녀의 연기를 극찬하며 첫 주연작임에도 불구하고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배우입니다. 레이지 장 페이지는 1990년생으로 만 30살이고 런던에서 태어나 어린 시절은 짐바브웨에서 보냈으며 중학교 때 다시 런던으로 돌아왔다고 합니다. 피어스 브로스넌, 콜린 퍼스, 톰 하디와 같은 유명한 배우들이 졸업한 영국 최고의 명문 대학교 런던 예술대학교 드라마센터를 졸업했고 여러 단편 영화 드라마에 출연하다 제작자 쇼다 라임스의 For the People에 출연해 눈도장을 찍었으며 브리저튼에서 생애 첫 주연으로 발탁되었습니다. 2020년 12월 25일 깜짝 선물처럼 공개된 브리저튼. 멋진 외모에 연기도 잘하는 두 배우와 설탕이 잘 발라진 내용으로 한동안 전 세계적인 인기를 끌기에 충분할 것 같네요. 추운 겨울 집콕하실 때 브리저튼 보시면서 시간 보내는 건 어떠세요? 오늘도 상식왕이었습니다. 알고 싶은 상식 댓글로 남겨주시면 열심히 컨텐츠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